코난 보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고 바로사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집에서 여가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죠. 요즘 시대는 기술이 발전한 덕분에 더 멋지고 고사양인 게임기기들을 여러 브랜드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하지만 월급은 제자리인데 내가 갖고 싶은 게임기는 많아지고 물가는 점점 비싸지니 게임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걱정들이 많으실 거라 봅니다. 그래서 저만큼 여러 가지 중고 게임기를 취급하는 업체들을 검색하려는 분들이 엄청 느는 것 같아요. 코난 보이스입니다. 대부분 처음 구매하실 때에는 전반적으로 신품기기를 비싸게 구매했지만 팔 때엔 합당한 중고값을 전혀 모르니 약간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코난 보이스입니다. 아무래도 제품에 대해서 잘 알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게 매우 중요하죠. 장시간 오래 갖고 놀면서 재미가 없어졌다면 또는 다른 게임기를 구입하고 싶다면 기존 기기는 업체에 매매시키는 것이 매우 적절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이전에 중고기기 거래하셨던 것에 비해 더 합리적인 값에 금일내로 안심하고 판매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